사장님, 사장님, 이쪽 길이야? 서, 설마? 길이 없어요. 육이면 어디야? 사, 여기는 여기. 여기는 사람이 사는 데가 아니에요. 오, 씨발. 지금 여기는 어디냐? 요즘 보니까 여인숙? 이게 좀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여인숙 가려고 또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여인숙 봐주셔가지고 구독자가 좀 제 나름 입장에서는 많이 늘었어요. 한 백이십 명 정도 늘었나? 백사십 명인가? 약간 이 정도 는 것 같은데 기존 구독자에서 한 절반 이상 는 것 같아요. 근데 일단 여기입니다. 영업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저도 몰라요. 근데 일단 물소리가 들리고요. 그리고 화장실이 불 켜져 있는 거 보니까 제 느낌상 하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? 과연 들어갈 수 있어? 들어갈 수 있지. 왜냐? 나는 한 번이 어렵지 여러 번은 쉬운 사람이니까. 저번에 갔다 왔죠? 들어갈 수 있습니다, 저는. 하, 근데 또 여기만 오면 마음이 떨린다. 자, 연결 완료. 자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현금도 좀 갖고 왔거든요. 일단 이만 원 가져왔어요. 이만 원. 일단 여기 화진 여인숙. 아, 가보자. 잠시만. 할 수 있지? 이렇게 쫄아. 할 수 있어 없어? 사실대로 말해. 할 수 있어? 할 수 있지? 너는 할 수 있는 사람이야. 들어가 보자. 다시 당당하게 들어가. 빼지 말고. 알지? 들어가. 밀어. 미시오 돼 있잖아. 안 열리는데. 사장님. 이렇게 화장실에 불은 켜져 있거든요. 사장님. 사장님. 없나 봐. 일단 그래도 <laughs> 또 실패. 알죠? 이거는 제, 제가 실패한 게 아니라 가게가 문을 닫았다. 이건 어쩔 수 없어. 근데 저기 대방역 쪽으로 가는 길에 그쪽 하나 있으니까 네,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와, 근데 이거 일단은 초록 보니까 확 아, 일단 맥주 들어왔는데 가방에. 아, 빨리 들어가서 맥주 먹고 싶은데. 야, 근데 거기 문 닫아버렸네. 화진 여인숙 갈라 했는데 여인숙 이라고 해놓고 여인숙 안 가는 좀 그렇잖아. 근데 지금 가는 곳은 열었겠죠. 네, 일단은 저기 앞에 노래방 이런 게 너무 많이 보이고요. 원래 이렇게 삐짝번쩍했던 곳인가? 일단 여기 여행 온 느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쪽 여인숙이 하나 있던 것 같던데 어디 있었죠? 이쪽 근처에 있었는데. 오 번 출구 대웅 여인숙이요? 오 번 출구 어디? 맥도날드 쪽인가? 롯데리아 앞이요? 롯데리아 여기잖아. 롯데리아 옆에 여인숙이 있어? 아, 설마 이쪽, 이쪽 길이야? 이쪽 길이야? 서, 설마? 이야, <laughs> <laughs> 여기는 신당 있는데 이런데 여기 깃발 날리고 있습니다. 이게 맞아? 쩔 아닙니다. 길이 없는데? 길이 없습니다. 길이 없어요 여기. 진짜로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여기 끝이고 길이 없어요. 봐봐, 여기 끝이고 저기 끝이고 아까 이쪽으로 들어왔고 그리고 저기 신당 깃발 날려져 있고 혼자 절대 못와. 이쪽도 아니고. 일오삼 다시 육이면 일오삼 다시 일이고 이 육이면 어디야? 삼 여기 삼 사. 어, 여기 육이네. 여기네, 여기. 와, 미쳤다. 와, 대박이다. 사장님. 안 켜져, 안 켜져. 갑자기 심장이 너무 빨리 뛰고 나 심장 마비로 죽을 것 같아. 손도 너무 떨리고. 오, 씨발. 여기는 사람이 사는 데가 아니에요. 우편이랑 곰팡이랑 이름도 다 다르고 여기 오래됐어. 봐봐, 천장 봐봐, 여기. 여기는 운영하는 곳이 아니야. 이거 물은 근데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니까 받아놓은 것 같은데. 진짜 이렇게. 저 문 두 개 원래 열려 있었나? 나 하나만 열지 않았나? 야, 거기 끝에! 끝에!
씨발, 존나 무섭게 자, 닫혀있네. 안돼 안돼. 그만 그만. 여기까지. 지금 끝에 못 들어가. <laughs> 개무섭다. 레알 진짜로. 다리가 차갑고 등골이 오싹하고 머리가 어지럽고 약간 기운이 안 좋은 것 같아. 그리고 바로 옆에 여기 신당 있어. 신당. 그리고 천신당이 왜 있는지도 모르겠어. 와, 개무섭다. 근데 진짜 이런 데가 있어? 나 이런 데 있는지도 몰랐어. 저기 집에 갈래. 오늘 실패로 해. 둘이면 갈 수 있을 텐데 혼자니까 진짜 못 가겠다 나는. 와, 심장 개쫄린다 진짜. 와, 대박. 야, 그래도 거기까지만 가는 것도 진짜 잘 갔다. 대단한 사람이다. 오늘 여인숙 찾으러 갔다가 폐여인숙 발견해서 공포 체험하기 성공. 솔직히 이런 공포 체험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시고, 감사하시고 아니라 감사합니다. Giri Mini 채널 잘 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돌봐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박수 쳐 주시고 감사하겠습니다.